필트오버와 자오는 미래에 대한 진보의 양면성처럼 과학의 빛과 어둠을 잘 보여주는 국가입니다. 발전된 과학은 사람을 이롭게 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지만 그 과정에서 인간의 존엄성과 철학적 관념과 부딪히게 되는 마치 하늘이 내려준 두 천재 과학자의 대립처럼 말이죠. 과거 누구보다 서로의 연구를 지지하고 항상 머리를 맞대 필트오버의 미래와 사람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원했던 이들이었지만 인간성을 버려서라도 완벽한 미래를 얻어야 한다는 천재와 비록 불완전할지는 몰라도 진정한 미래를 부정해서는 안 된다는 천재, 절대 양립할 수 없는 과학적 신념 아래 한때는 친구였던 이에게 무기를 겨눠야만 하는 두 챔피언이 있었으니 바로 미래의 수호자 제이스와 기계화의 전령관 빅토르입니다. 제이스와 빅토르 둘 중에 더 강한 챔피언은 누구일까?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천재 중에 천재 제이스는 어린 시절부터 뛰어난 재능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필트오버의 명문가 지오파라의 후원을 받은 최연소 견습생으로 시작해 수많은 이론과 발명품을 만들어낸 전설적인 발명가로 명성을 날렸죠. 제이스는 천부적인 재능만큼 언제나 자신감에 차 있었습니다. 이러한 자신감은 타인에게 거만과 오만함으로 비춰졌고 그의 태도에 불만을 가진 이들로부터 비난을 받기 시작했죠. 빅토르는 그런 제이스를 유일하게 인정하는 것을 넘어 그와 동등한 재능을 가진 유일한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우연한 만남으로 서로를 알게 된 둘은 금세 친해졌고 항상 반대 의견을 말함에도 미래에 대한 가치만큼은 같았기에 필토버의 미래와 진보된 세상 속에서 둘은 언제나 나란히 서 있으리라 의심치 않았죠. 그러나 영원할 것 같았던 둘 사이에는 인간성에 대한 근본적인 가치관의 차이가 존재했고 처음에는 사소했던 의견 차이는 결국 다시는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크게 벌어지고 말았죠. 근데 그래서 제이스가 빅토르 막지 않았음?
맞아. 이미 제이스가 한 번 이겼는데 말이야.
네, 결과의 일부분만 놓고 보면 말입니다. 사실 제이스와 빅토르의 과거 대결은 1대1 대결보다는 제이스가 빅토르의 계획을 막았다, 이렇게 보는 게 제일 맞는 표현입니다. 빅토르는 제이스의 연구실에서 마법공학 수정을 훔쳐 그 힘을 이용해 인류를 모두 기계로 만들려 했고 제이스가 빅토르의 아지트로 찾아가 마법공학 수정을 파기하며 끝이 났죠. 물론 이때 제이스는 혼자서 적의 본진을 찾아가 빅토르의 실험 로봇들에게 둘러싸여 다굴빵을 맞았음에도 결과적으로는 빅토르를 저지한 성과를 거두었기에 이 과정만 보면 제이스가 더 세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상 제이스는 빅토르와 1대1 맞대결은커녕 빅토르의 로봇들에게 둘러싸여 거의 죽을 뻔했다는 점과 그 과정에서 정말 기적같이 수정만 파괴시켰을 뿐이지 빅토르를 이겼다 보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많다는 것입니다. 거기다 당시 빅토르의 연구는 초기 단계라 로봇의 개수나 질에서 부족한 점이 많았고 단순히 무기의 질이나 사용하는 숙련도만 발전할 수 있는 제이스와 달리 수정만 있으면 무한대로 로봇 군대를 만들어낼 수 있는 빅토르의 성장은 사실상 거의 무한대에 가깝다고도 볼 수 있다 보니 제이스보다는 빅토르가 앞서는 부분이 좀 더 많다는 것입니다.
에이, 그래도 제이스 발명품도 좋지 않음?
맞아, 엄연히 필토버 최고의 천재인데.
틀린 말은 아닙니다. 아무리 빅토르가 제이스와 동등한 수준을 가진 천재로 묘사된다 해도 필토버 최고의 발명가를 뽑으라면 누구나 제이스를 뽑을 정도로 제이스의 능력을 최고로 친다는 묘사가 더 많고, 실제로 과거 전투에서 제이스의 망치질에 빅토르의 로봇들이 산산조각 날 정도로 발명품의 질에서도 차이가 나기도 했으니까요. 하지만 결국 제이스는 인간이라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빅토르는 어린 시절부터 자운의 광부들이 사고로 목숨을 잃는 원인 중 장비의 성능이나 작업장의 문제보다는 사람의 실수가 더 크다는 것을 깨닫고 인간의 육체나 정신의 한계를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육체 대부분을 기계로 대체하는 수술을 감행, 불완전한 인간의 모습에서 벗어난 그가 그토록 바랬던 영광스러운 진화에 가까운 모습으로 재탄생하게 되었죠. 거기다 그의 신체는 그가 발명한 최첨단 무기들이 탑재되어 있고 뼈나 근육 같은 외부 신체뿐만 아니라 장기마저 기계인 상태라 큰 부상, 아니 신체가 고장이 나도 죽지만 않으며 언제든 수리가 가능하며 심지어 사소한 실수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감정까지 버린 상태이다 보니 아무리 천재라 하더라도 어디까지나 언제든 쉽게 부상을 입고 신체적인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는 헬창 공돌이 제이스보다는 인간이길 포기한 노빠꾸 mad scientist 빅토르가 신체적인 면에서 유리한 부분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에이, 그래도 과학적으로 메꿀 수 있는 부분 같은데.
맞아, 그냥 기술로 찍어 누르면 그만이야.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물론 제이스와 빅토르의 힘은 필토버 과학기술의 결정체 마법공학과 슈리마에서 발견된 미지의 에너지원, 일명 마법공학 수정에 있기 때문에 서로 낼 수 있는 힘의 가능성과 고점이 완전히 다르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 그럼에도 마법공학에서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마법공학 수정이 그저 단순한 광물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사실 지금까지 마법공학 수정에 대한 정보는 잘 알려진 것이 없었습니다. 그저 수정의 전력을 흘려보내면 엄청난 에너지를 발산한다는 묘사만 있을 뿐 이 수정이 대체 무엇이고 어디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정보는 이를 사용하는 필토버의 과학자들조차 알지 못하는 상태였죠. 그러나 필토버와 자운을 배경으로 한 애니메이션 아케인에서 묘사한 마법공학 수정의 모습을 통해 어쩌면 이 수정은 공허의 힘과 연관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가설이 제기되었습니다. 원래는 푸른빛을 띠는 수정이 힘이 강해질수록 공허의 상징색과도 같은 짙은 보라색을 띈다는 점과 마치 자유의지를 가지고 움직이는 모습이 공허 생명체를 연상케 한다는 점, 무엇보다 마법공학 수정 자체가 과거 공허 전쟁으로 오염된 슈리마의 광물이라는 것을 감안하면 단순히 가설이라 무시하기에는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죠. 물론 단순한 가설이고 나중에 다른 방향으로 스토리가 전개될 수도 있겠지만 만에 하나라도 마법공학 수정이 공허의 힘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면 혹은 그와 비슷한 강대한 힘과 연관이 있다면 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단순히 에너지원으로만 사용하는 제이스보다는 있는 그대로 그대로 힘을 받아들일 가능성과 준비가 되어 있는 빅토르가 더욱 위험하고 강력한 힘을 가질 확률이 가장 높다 보니 향후 스토리적인 부분에서의 존재감마저도 빅토르가 제이스보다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예전 스토리만 있었다면 제이스와 빅토르의 대결 구도가 이렇게까지 매력적으로 다가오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물론 과학에 대한 이론과 미래에 대한 가치관의 차이는 매력적이지만 뭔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만한 서사가 부족했는데 아케인으로 이 부분을 확실하게 메꿔줌으로써 두 챔피언의 관계가 더욱 매력적으로 발전하게 된 것이죠. 저는 원래부터 제이스보다는 빅토르를 좋아했고 아케인 시청 이후 더더욱 제이스를 싫어하게 되었는데, 야 임마 너는 사람이 양심이 있어야지. 천재적인 두뇌, 얼굴도 잘생겨 몸까지 좋고 부와 명예까지 가졌으면서 할 짓이 없어서 친구랑 싸웠다고 학회 꼰질러서 제명을 시켜버리질 않나. 이제는 하다하다 솔로인 친구가 피토에 가면서 연구를 하고 있는데 지는 미인하고 그렇고 그런 네가 사람이야 임마. 친구는 연구하다 좋아하는 사람하고도 맺어지지 못하고 외롭게 솔로로 살다 죽게 생겼는데 말이야. 그러니까 불쌍한 네 친구가 지 스스로 마법사가 되어버린 거야.
열등함을 말살하리라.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Ask not the sun why she
태양과 달이 화합한다. 태양과 달이 하나 되어 달이 햇빛을 가리리라. 밤에 피어나 아침에 지리니 밤을 받아들여라.
When night turns crimson gold to gray.
나와서 햇빛에 맞서라, 다이애나.
우릴 어둠으로 내몬 건 바로 솔라리였어.
거짓된 평화는 영원할 수 없는 거야.
화합은 정복이 아니야, 레오나.
태양빛만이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어.
낮과 밤은 뗄 수 없어.
태양빛은 진실을 드러내지.
태양빛으론 먼 눈을 밤이 밝혀주는 거야.
끔찍하군.
그래, 이게 바로 너희가 말하는 이단의 진리다.
솔라리는 이단과 그들의 거짓을 용납하지 않아.
솔라리는 이단을 논할 자격도 없어.
말도 안 되는 소리!
루나리는 두려움 속에 숨지 않을 것이다.
햇빛이 눈을 멀게 하리라.
무지한 노예 같으니라고.
태양의 신성한 힘으로
우리가 말하노니 저들이 들을지어다.
우리의 승리가 하늘에 기록될 것입니다.
달은 우리의 여왕이여, 밤은 달의 왕국이다.
어둠에 맞서 싸우리라.
Moon bring the end. The dawn will never rise again.